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하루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선크림을 발라줄게요. 여러분들은 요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시나요? 전 그냥 연습실, 학교, 집, 그 생활을 반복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레슨이 있는 날이라 좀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페리페라 잉크 마트 블러 틴트 5호를 발라줄게요. 다음은 제 친구 민영이가 선물해준 잉크 포켓 섀도우 팔레트 6호 우리 집에 놀러와. 이것도 페리페라 제품이네요. 입술이 좀 진한 것 같아서 지워줍니다. 건조하지 않게 립글로스도 발라줬어요. 다음은 아리따움 아이돌 브러쉬 라이너 2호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 이건 다이소 뷰러예요. 다이소 뷰러가 정말 가성비 좋은 건 다들 아시죠? 소개를 안 하고 지나갔는데 지금은 눈썹 그리는 중입니다. 이 제품은 클리오 킬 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5호 그레이 브라운이에요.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러셔예요. 블러셔와 쉐딩 모두 투쿨포스쿨 제품이랍니다. 마지막으로 유분기를 없애주는 노세원 팩트를 발라줄 거예요. 화장 다 했다.
1층입니다.
그거 저거 아까 저거 한번 먹었어.
타고 내릴 때 발판 끼임을 주의하시고.
다시 한번 네. 셋, 넷. 어. 라, 좀 더 끈적하게. 이, 라, 이것들 좀 더 끈적해. 딴, 딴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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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네, 딴, 따단. 이 악센트만. 딴, 딴, 따단, 빰, 빰. 네, 딴, 따단. 이 좀 더 얘를 뒤에다 붙여버려. 딴, 딴, 따단.
요.
레, 도, 레, 레.
아.
뭔가, 라, 빵. 커지고, 한 번만 다시 커지는 거. 근데 얘 좀 더 팔꿈치가 내려와서 소리를, 팔의 무게를 실어. 범범범 이렇게. 둘, 셋. 얘도 완전 끈적. 빰.